닌텐도와 공구, 청소용품 리뷰 영상입니다. 오버쿡드, 드릴, 로봇 청소기, 전화 멀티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사용 후기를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오버쿡드 1+2 합본과 올유캔잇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최대 14% 할인된 가격으로 즐거운 요리 게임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DEWALT 전동 드라이버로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 강력한 20V 모터와 브러시리스 기술로 콤팩트하게 설계되어 편안한 사용감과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할 닌텐도 스위치 게임이 특별 할인가로 프리파라 올 아이돌 퍼펙트 스테이지 미개봉 새 상품을 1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로보락 S7 Plus, maxv plus, ultra 모델에 완벽 호환되는 청소용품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0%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전화, 팩스, 컴퓨터까지 편리하게 사용하는 5구 멀티탭 3,900원의 포엠 넉넉한 길이로 공간 활용도 up, 전화선 연결도 문제없어요.